아이고, 씨, 화장하는데 무슨 그런 장갑을 끼고 하노.
<laughs> 아, 화장품이 묻는 거 싫어요.
자,
아니, 할머니 이제 말하면 안 돼요. <laughs>
좀,
할머니 쉿.
그래, 알았어.
<laughs>
그럼 얌전하게 좀 잘해야지. 할머니 귀찮다, 지금. 피곤하다.
손 떼고
응, 응, 됐어, 이제. 자. 응.
<laughs> 수염을 뽑자.
아니, 수염은 없으니까 그건.
아, 있어요, 있어요.
자, 돼. 자.
이제 이거 손에 짜요?
어, 어, 조금만. 아, 할 줄도 모르는 게 무슨 뭐, 할머니 화장해준다고 난리고. 됐어.
안 짜져요.
응? 됐다.
얼굴에 발라요. 눈 감아. 얼굴 면적이 넓어가지고 더 필요할 것 같은데. <laughs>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제 됐어. 이제 로션 자.
아니요, 밑에를 못했어요. 할머니 얼굴 심폐소생술하기예요. 응. <laughs> 됐어. 이제 다음에, 그 다음. 그 다음 뭐예요?
그 다음, 로션.
이거.
미끄러서 안 열리잖아. 자.
아, 많이 필요할 것 같아. 응. 응.
응.
됐어. 이제 로션 다음에.
화장 끝.
아니에요. 요거예요? 뭐예요? 입술 바르는 거예요? 요거예요?
그거.
이제는 여기 안 필요합니다. 메스 벗기.
뭐라고 어떻게 또 그런 걸 가지고 왔네.
<laughs> 있던데요, 그냥. 이거 얼굴에 바르면 되죠?
음,
응. 곰팡이 폈는데? 이게 써도 괜찮은 거죠?
응,
써도 괜찮은 거랍니다. 응.
응,
얼굴을 하얗게 하는 거.
응.
<laughs> 얼굴이 맨들맨들해지고 있어요. 모공이 싹 보이는데요?
<laughs> 잠은 안
<laughs> 뭐 한 거예요?
할머니 잠은 나니까.
<laughs> 장난으로 한 거예요?
응, 응.
<laughs> 아니요?
다 됐어?
응. <laughs> 잠시만, 얼굴 대칭이 안 맞는다. <laughs> 잠시만. 수술.
수술이 아니고 보수공사.
<laughs> 밑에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.
자, 이제 입술 받으면 끝.
아.
응.
<laughs> 눈 떠봐요. <laughs> 자, 이제 입술을 바를 차례. 볼터치를 조금 할 거거든요. 요즘 화장법이 어떤지 보세요, 할머니. 됐다. 쓰지도 않았네? 아. 아. <laughs> 잠시만, 이거 해야겠다. 아.
아,
<laughs> 너무 진한데? <laughs> 봐보세요. 봐보세요.
응?
저기. <laughs> 아직 안 끝났는데.
웃기지 마세요. 해봐요. 더 해야 되나? 네. <laughs> 자, 이제 이거를 예쁘게 하는 방법.
이제 끝!
아니, 끝 아니에요. 끝 아니에요.
끝, 끝, 끝!
끝 아니에요. 끝 아니에요.
끝났다.
아니야. 해보세요.
어떻게?
<laughs> 봐봐요. 다 지워졌구만. 만만하게 그냥 칠해줄게요. <laughs> 암, 암.
암, 암.
옳지. <laughs> 어머야, 어머야, 어머야. <laughs> 터질 거예요.
네.
아니, 아니야, 끝 아니야, 끝 아니야.